다른 강도와 함께 예수님을 저주하며 욕했던 구원받은 강도가 성령을 받자마자 내뱉은 말이 뭐였죠? 한번 보고 가죠. 마태복음 27장 44절 보세요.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분명히 이렇게 둘 다 욕했어요. 둘 다 욕했죠, 분명히. 십자가 위에서예요. 달려서도 같이 욕했다니까요, 예수님을. 뭐라고 욕했어요? 보세요. 누가복음 23장 39절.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보세요. 요게 바로 마귀의 그리스도관인 거예요. 그리스도면 나를위해 일하라 예요. 이게 유대인의 민속 메시아 사상이었다니까요. 왜? 나는 자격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거든 나를 구원하라. 요게 강도들이 한 말이에요. 모든 인간들이 다 요렇게 메시아를 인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갑자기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네가 똑같이 저분과 십자가를 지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지금 너 때문에 네 십자가를 저분이 지고 있는 것을 네가 모르니? 그런데 저분이 죽어 우리를 살리는 거다. 그런데 하나님이 두렵지 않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음을 명확하게 갑자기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믿음이 오자 나는 죽어 마땅한 자라는 요 인식이 바로 생겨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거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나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 마땅합니다. 오늘이라도 지옥 가는 게 마땅합니다. 이게 죽기 전에 여러분의 고백이어야 돼요. 그 사람만 천국 가요.